오늘 되게 신기한 가게를 발견해서 잠깐 영상을 켰습니다. 프레시 스토어 뭐야? 여기 목심도 있고요. 오, 목심 삼겹살, 오, 돼 목지개도 있고, 우와, 되게 다양한 게 많다. 한우, 등갈비구이용. 오, 되게 신기해, 신기해, 신기해. 불막창, 곱창, 막창, 스테이크, 연어, 만두, 갈비만두, 짜글이, 떡볶이, 잠깐만 소시지, 등갈비. 오케이. 오, 차돌박이. 오, 목심, 갈비살, 삼겹살. 오, 대패 삼겹살. 오, 대박.